개 물면 죽지, 잘못 먹으면 그 대번 죽어.
괜찮아.
굴리! 굴리, 굴리. 보고 흔들하기, 어떻게 똑바로 흔들하기 있겠니? 저배를 뽑히든.
온편픽이 뭐고
보고 흔들하기, 어떻게 똑바로 흔들하기 있겠니? 저배를 뽑히든.
온편픽이 뭐고.
우리 나이
이거 소리 아니 제자리 보면 시끄러워 막.
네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.
저 세원지가 나오는. 2시 반 돼요. 잊어버린 것 같아. 그 2시 반 돼요.
네 모습을 바라보면서
살살 살살 보이고.
비켜라 비켜라.
이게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켜가지고 그 하는 게 여기 켜가지고 던지는 게 아니고.
난 알고 못
잘 돈다.
잘 돈다. 누가 누가 오래 돌아가나. 오, 잘 돌아가네요.
잘 돌아간다.
잘 돌아간다, 잘 돌아간다.
잘 돌아간다.
지가 박치기
그거지 말아갖고.
박치기 해도 뱅 지가 해놓고는 지가 먼저 죽네.
저기 어머니 기기 돌아가네.
그 말하기 꽃이 작은 꽃이 몇 살이고.
저희가. 아이, 잘 돌아간다. 네, 복하네. 잘 돌아간다. 잘 돌아간다. 잘 돌아간다.
좀 쳤잖아. 한 개 쳤잖아.
아유, 어머니들 너무 곱게 잘 그려주셔 감사해요. 예, 화분 꽃이 너무 색깔 이쁘고요.
네.
어머니는 봉이 너무 예쁘네요.
예, 감사합니다, 쌤이야.
네, 너무 잘 그려주셨고요. 아유, 어머니는 두 개를 그렸는데 너무 곱게 잘 그려주셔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나도 감사합니다.
자, 어머니는 이쪽에 이렇게 두 개 겹치가지고 잘 안 보여. 하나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. 아이고, 두 개 그려주셨네요. 네.
하나는 발레하고 하나는 무지개 색깔에 너무 곱게 잘 그려주셔서 감사해요.
예.
어르신 너무 곱게 잘 그려주셨어요. 붕어 4마리가 날아갈라 그네요. 예.
감사합니다.
어머니 늦게 오셨는데도 제일 1등 그려주시고 감사해요. 잘 그려주셔서.
예.
다음에 또 예쁜 거 그려주세요.
예.
예, 오늘 수고하셨고요. 감사합니다.
예.
손이 개발라가 잘 근데 우리는 꼼쳐가지고.
그 집들은 힘이 시가 막 못돼가지고 잘해. <laughs> 할머니들이 먹고 놀아가지고 힘이 쉬가지고. 얘 새파란 거 좀 더 놔봐. 새파란 색깔이면.
빨간색 다 이으면 안 돼, 해바라기.
거꾸로 치면 내 해 길났다고.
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?